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공구우먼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고 거래량도 오늘 좋았거든요. 모처럼 만에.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무려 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재밌는 게 뭐냐면요, 오늘 많이 올랐잖아요. 거래도 좋았는데 어, 모처럼 만에 올라 오른 모습도 있지만 뭐 호재 뉴스 공시 이런 게 없어요. 어, 찾아봐도 아마 다른 분들도 못 찾으실 텐데 그런 부분들 없이 뭐 오 퍼센트 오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옛날이었으면 이거 상한가잖아요. 십오 퍼센트니까. 그래서 오늘 많이 오른 측면이 있는데 공구우먼을 어떻게 좀 지켜봐야 되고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미리미리 공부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오늘 모르긴 몰라도 오늘 수급 붙는 부분들 확인하신 다음에 단기 단타 매매로 아마 들어오신 분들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봐요. 그죠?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죠? 그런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 그러면 주식 종목 볼 수 있는 센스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많으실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왜 그러냐 하면 주식을 좀 관심 갖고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구우먼이 끼가 엄청나잖아요, 여러분들. 탄력도 작년도 기억하십니까? 작년도에 시장을 놀래킬 만한 시세가 났었잖아요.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냐면, 자 보세요. 지금 일봉 차트인데 일봉 차트를 쭉 눌려보니까 저 앞에 여기 뭐 이상한 파동 하나 있죠. 와, 이 시세 때 여러분들 말도 못했습니다. 이게 뭐 조금 뭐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이게 제가 좀 여기 당겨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작년도 이십이 년도 유월달, 거의 벌써 일 년이 돼가네요. 어, 유월, 칠월 작년 이맘때쯤을 뜨겁게 달궜던 종목이 바로 우리 공구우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보시면 이게 봉이 하나가 여러분 뭐 월봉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 봉 하나가 하루입니다. 일봉. 일봉인데 보시면 요거 얼마 정도부터 시세가 나기 시작했냐면 요 앞에 좀 대충 찍어볼까요? 뭐 육천 원대, 육천삼사백 원, 아, 육천 몇백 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오르기 시작하더니 오만 사천 원 가는 데까지 한 달 정도 걸렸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꿈 같은 일이 작년도에 공구우먼에 있었습니다. 어, 보시면 자, 육천 한 삼사백 원, 뭐 육천삼백 원 정도 했던 종목이 오르더니 여기 보이시죠? 오만 사천오백 원. 자, 오만 사천 원 가는데 요거 대략 한 달. 와, 한 달 만에 <laughs> 몇 배 간 거예요, 여러분들? 육십팔에 사십팔. 어, 계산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한 여덟 배 근처는 간 것 같아요. 대충 보더, 보더라도. 그죠? 여덟 배, 아홉 배, 육구, 오십사. 아홉 배는 조금 안 되는 것 같고요. 그죠? 한 여덟, 아홉 배 정도 갔네요, 대략. 어, 엄청나게 갔습니다. 여덟 배 정도 이상 갔는데 이 부분들이 뭐 두 배만 가도 대박이잖아요. 두 배만 가도 꿈에 그리는 수익률 백 퍼센트인데 와, 이때는 뭐 여덟 배 이상 소위 말해서 정말 날라갔고, 이때 왜 갔냐면 무증 때문에 갔어요. 무증. 무상증자합니다 하더니 빵 하더니 이렇게 우주로 날아가 버렸던 종목이 바로 공구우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주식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무증이 어 갑자기 사, 사람들이 놀란 거지. 투자자들이 잠깐만 이거 어 조금 오르나 보다, 뭐 오르고 말겠지 했는데 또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그러다 보니까 와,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싶어가지고 그때 무증하는 종목들이 인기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기억하시죠? <laughs> 그때 매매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너무너무 좋 어, 주식하신 분들 아실 텐데 와, 무중 장난 아닌가 본데? 그래서 무중이 그때 정말 거의 붐처럼 어, 무중만 나왔다 그러면 막 급등 나오고 다른 종목들. 그래서 무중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시기가 여, 이때였고, 그거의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공구우먼이었습니다. 이런, 이런 정도로 여러분 탄력도가 좋아요, 공구우먼이. 그래서 요 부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자, 일단 보시면 공구우먼 그 이후로 어떻게 됐냐면 뭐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좀, 좀 쉬었죠. 많이 쉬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다시 육천 원대부터 시작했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팔천 원대까지 다시 빠졌다가 오늘 오천 원 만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죠. 어, 좋습니다. 시세 좋은데 오늘 거래량도 오천 만에 좋았고, 오늘 거래대금 보더라도 어, 거래대금 얼마입니까? 팔백억 넘었네요. 그죠? 팔백삼억 나왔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다시 한번 단기 구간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이 이번 유월달, 칠월달 지나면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오늘 잡으신 분들도 아마 다음 주 넘어가시면 앞으로 일 주, 이 주 안에 어, 기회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워낙 수급이 좋고 거래량 좋은 상황으로 좀 변했기 때문에, 끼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공구우먼이 지금 보시면은 뭐 회사 이름은 아실 수 있겠지만 어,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아마 모르신 분들이 대다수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료를 보면서 제가 공구우먼에 대한 좀 공부, 어, 여기에 좀 깊이를 좀 더해 드릴 테니까 다른 분들은 모르겠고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좀 다른 분들보다 좀 깊이 있게, 좀 더 센스 있게, 좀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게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어, 여기 좀 영어가 좀 써있네요. 패션 컴퍼니. 아, 좀 오랜만에 영어를 하려고 했더니 발음이 좀 안 되네요. Fashion Company for Plus Size Woman 이렇게 써있죠. 아, 오랜만에 영어 하려고 했더니 좀 당황스럽습니다. 아무튼 여기 보시면 어, 회사 자체가 여성 의류 중에서 좀 사이즈 넉넉한 이런 부분들 중점으로 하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서-, 적혀 있고요. 이게 무슨 자료냐면 여러분들 얼마 전에 공구우먼이 아이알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어, 우리 회사는 이런 내용입니다 하고 내놓은 자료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발빠르게 찾아서 갖고 왔고, 최신 자료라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 보시면 투자 하이라이트 있고 전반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요. 어, 공구우먼이 갖고 있는 뭐 앞으로의 기대치, 지금 진행하는 과정들, 뭐 실적도 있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 부분 좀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통해서 공구우먼에 대한 부분들, 어, 최신 소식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국내 플러스 사이즈 패션 넘버원 기업 이렇게 적혀 있죠. 여성 패션 업계 독보적 지위를 구축하고 있다. 플러스 사이즈 쪽에서 그 내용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어, 대략 이거를 이제 디테일하게 보면 여러분들 너무 길고 좀 지루하실 테니까 제가 중간중간 어, 요약을 해드리면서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브랜드 팬덤 형성으로 지속적인 고객 증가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좀 있고, 어, 신제품 출시, 고객 만족도 제고 이런 부분들 뭐 무난한 거고, 그 다음에 자사 온라인몰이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온라인 사업도 전개 중이라는 내용이, 그래서 뭐 이 부분들은 뭐 크진 않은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보면 자, 여기 실적이 좀 적혀 있는데 이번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죠. 일 분기 실적을 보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실적은 우리가 좀 그래도 보고 넘어가야죠. 실적 좀 제가 봐드리면 어떠냐면 일단 매출액이요, 여러분들 좀 좋아졌어요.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다 좋아졌네. 보이시죠? 당기순이익 좀 안 보이나요? 당기순이익이 음, 칠십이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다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분기 실적 나온 부분도 어, 일 분기 실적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수치에 대한 부분들도 보시면 뭐 매출액 구 퍼센트대, 영업이익 이십삼 퍼센트, 당기순이익 칠십이 퍼센트 증가됐는데 이 부분 괜찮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 나쁘지 않은 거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채널별 매출 변동한 내용도 있는데 여기서 정말 눈에 띄는 게 뭐냐면 해외에서 지금 먹히나 봐요. 해외에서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오백삼십칠 퍼센트 늘어났는데 여기 해외 해외 보이시죠? 어, 해외에서 먹히고 있잖아요. 어, 국내에서도 지금 에서는 그래도 괜찮죠. 괜찮은데 어, 이제 해외에서도 잘 나오면서 실적을 견인한다. 해외에서 먹히기 시작했다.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비용 구성에 대한 부분들은 뭐 무난무난하니까 이건 좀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뭐 신규 브랜드 드미트리라고 론칭한 부분들이 있네요. 사월 달에 론칭을 해가지고 동국 헬스케어 홀딩스하고 업무 협업을 통한 뷰티 사업 론칭, 어, 이렇게 해서 나온 게 있습니다. 그죠? 브랜드 런칭한 부분들도 긍정적이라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결과 봐야겠지만 어, 이런 부분들이 있고, 중장기 성장 전략 방향 이런 부분들 좀 적혀 있는데, 어, 일단은 회사에서 갖고 있는 회사를 이제 키울 수 있는 시가총액을 늘릴 수 있는 부분들, 그런 전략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신규 라인업을 확대하는 부분들하고 해외 사업 추진하는 부분들 여기 여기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좀 나오는 건 엠 앤 에이 얘기가 있네요. 여러분들 디지털 시대에 부합한 엠 앤 에이 및 투자 등 신사업 추진 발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셋 다 긍정적일 수 있다. 기대감은 있다. 이렇게 보고 싶고요. 그리고 밑에 좀 놓고 보면 브랜드 팬런 기반의 신규 라인업, 음, 요런 부분들 내용이 좀 적혀 있고, 어, 그리고 국내 시장 지배력 강화와 함께 글로벌 플러스 사이즈 의류 시장 진출 본격화. 아까 여러분들 일 분기 실적에도 보셨지만 해외 쪽에서 실적이 괜찮아지고 있단 말이죠. 그런 내용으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일본을 필두로 서구권 빅마켓 진입을 위한 글로벌 전략을 실행하겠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전략 자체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본, 대만, 중국 필두로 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서구로 좀 넓혀가는 방향성을 갖고 있는 걸로 보이고, 그리고 지금 놓고 보면 패션 사업을 조금 더 키우려고 하는 부분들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 패션 업체 인수 등 그런 부분이 좀 적혀 있는데, 이런 신규 사업 추진에 대한 부분도 성장 측면에서 봤을 때는 괜찮을 수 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내용들이 좀 적혀 있는데 좀 괜찮은 내용들이 좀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특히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보고 앞으로 성장 전략에 대한 부분들까지 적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머릿속에 넣고 계시면 오늘처럼 공구우먼에 대한 부분들 움직임이 나올 때, 내가 매매 타임 잡을 때 괜찮겠죠. 전략 잡을 때. 그 상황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제가 발빠르게 이거 최신 자료라고 말씀드렸는데 갖고 온 부분도 잘 갖고 왔죠. 오늘 영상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중간중간 제가 짚어드린 내용들 꼭 기억을 하시고 공구우먼에 대한 깊이를 좀 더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요 상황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고요. 어, 공구우먼에 대한 부분들 보면 시간의 거래 지금 몇 시입니까? 네 시 오십 분이군요. 네 시 오십 분 됐는데, 어, 시간의 거래에서도 좋네요. 지금 이 퍼센트, 뭐 호가상 예상호가 뭐 삼 퍼센트 나오 정도 나오는데, 어, 거래량도 동반되면서 흐름 좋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케 하는 흐름이라 말씀 좀 드리고, 공구우먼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아이알 자료도 보여드리고 전반적인 중요 포인트도 다 잡아드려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혼자 대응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 당연히 계실 수 있습니다. 내가 이미 샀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고요. 어, 내가 장중에 바빠서 못 봤는데 이렇게 움직였어? 나 좋아하는 종목인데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신규 매수 타이밍도 나오는지 좀 지켜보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혜택을 준비를 했고요. 혜택 안내 잠시 해드릴게요. 여러분 아래 보이시면, 아래 보시면 네, 문자 보낼 수 있는 전화번호 하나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이고요. 이 전화번호로 공구우먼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공구우먼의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 전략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 채널 가-, 자주 놀러 오셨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냐면 제가 채널에 종목도 공개해드린 타이밍 보시면 해당 날짜 그 이후에 상승률 보시면 어떠세요? 굉장히 좋죠? 백 퍼센트 넘는 종목이 두 종목이 나왔습니다. 케이비지, 디젠스 이렇게 나왔죠? 제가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채널에 올려드릴 테니까 주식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 채널 자주 놀러 오셔가지고 혜택 많이 챙겨가시고요. 특히나 공구우먼에 대한 전략 이 부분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